안녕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기도 오늘 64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모두 응원하면서요. 오늘 64번째 기도문을 제가 믿음을 다해서 <laughs> 마음을 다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승리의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끝에서 반드시 승리를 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심판을 이기시고 구원을 말씀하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게 하소서. 특별히 자녀의 영적인 구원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육체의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영적인 건강임을 믿습니다. 자녀의 인생에서 구원이 사라지지 않게 하소서. 어쩌면 자녀의 실패에 가장 민감한 사람은 부모인지도 모릅니다. 정작 실패에 대한 감각이 없는 자녀에게 실패를 각인시키지는 않는지요. 다시 일어나려고 할 때마다 과거의 실패를 강조하며 좌절시키지는 않는지요. 절대 잊어버릴 수 없는 실패로 만들어 패배감을 주지는 않는지요. 먼저 부모인 우리가 쉽게 털고 일어서는 법을 알게 하소서. 교만해질까봐 칭찬을 미루거나 까먹을까봐 실패를 각인시키지 않게 하소서. 아낌없이 칭찬하게 하시고 교훈과 격려를 하게 하소서. 다시 일어서는 법을 함께 실천하게 하소서. 승리의 하나님을 믿고 언제나 새롭게 도전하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우리 가정이 쉼을 얻고 일어날 수 있는 회복의 터전이 되게 하소서. 밖에서 상처받았을 때 빨리 돌아와 안기고 싶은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든 털어놓고 함께 다시 웃을 수 있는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부둥켜 안고 함께 다시 시작하는 가족이 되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 기도 제목이요. 쉽게 털고 일어서는 법을 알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문 내용에서 인용해 온 것 같은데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특히 어린아이도 사실은 다 똑같죠. 어린아이부터 큰 아이들까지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또 친구들 관계 속에서 또 학업 중에서 이렇게 상처를 받을 때도 있고 좌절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위로해 주시나요? 저는 저희 집은 가능하면 이렇게 저녁 시간에, 식사 시간에 이제 막 이야기를 좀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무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어떤 힘든 일이 있었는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있었는지를 요즘 저녁 시간에 이렇게 좀 예전보다 더 풍성하게 나눈 것 같아서 감사한데요. 특별히 저희 첫째 아이가 <laughs> 이야기를 꺼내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캐묻고 이렇게 물어봐도 잘 이야기하지 않는 우리 사춘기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먼저 자신이 겪었던 하루에 있었던 일, 또 힘들었던 일들을 먼저 이야기를 꺼내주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오늘 기도문의 내용처럼 밖에서 힘들고 어려운 것들 많이 경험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집에 와서 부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가정에서는 그러한 것들이 털어놓아질 수 있게 되고 회복되어지는 안식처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또 소망을 또 가져보네요. 또 한 가지 또 바라보는 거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또 삶을 살다가 보면 이렇게 힘들 때가 있잖아요. 넘어지고 좌절스러울 때가 있고, 정말 정말 누군가 보기 싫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좌절이 저와 여러분 삶에 찾아왔을 때 오늘 기도문 제목처럼 다시 쉽게 털고 일어나는 법을 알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저 다시 일어나고 싶어요. 좌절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어서기를 원하고 새롭게 되기를 원하시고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시잖아요. 저 그렇게 다시 회복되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신앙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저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또 바람이 기도문을 보면서 생기네요. 여러분 주말입니다. 금요일이고요. 아마 이번 주에 스프링 브레이크 한 가정도 있겠고, 저희 가정은 다음 주에 이제 스프링 브레이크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한 1박 2일, 2박 3일 어디 가까운 곳에 좀 놀러 갔다 오려고 하는데, 이 기도문을 월요일 날도 하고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능하면 제가 할 수 있도록 해보고, 어려워서 혹시 못 올라오면 여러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주일날도 기쁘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예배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